안녕하세요. 원데하라 팀 발표를 맡게 된 강지유입니다. 그럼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오래 건강하게 살기를 희망합니다. 이를 위해 운동을 하거나 몸에 좋다고 소문난 슈퍼푸드를 챙겨 먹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평소 구강 건강에는 얼마나 신경을 쓰고 계신가요? 구강 건강이 악화되면 소화 기능이 악화되고 인지 기능이 저하되며 심혈관계도 악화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구강 건강이 중요하다는 연구 결과는 다수 존재합니다. 이렇듯 구강 관리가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요소인데 반해 구강 건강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특히 치과 접근성이 낮은 고령층의 경우 이러한 구강 건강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저희는 원데이터 기술의 구강 모니터링 기술을 이용하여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자료의 녹색선은 칠십 세 이상 고령층의 월간 치과 방문 횟수를 나타냅니다. 기존에도 월평균 방문 횟수가 일 회 미만이었는데 코로나 사태를 거치며 이후 방문 횟수가 영 회에 가깝게 줄었습니다. 그러나 치아의 특성상 미루고 미루다가 치료가 불가능한 상태가 되어 치과를 찾게 되면 돌이키기 힘든 경우가 많죠. 이러한 상황에서 고령층의 구강 건강을 증진시킬 대안은 없을까요? 최근 팬데믹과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의료 서비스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바로 헬스케어 산업의 성장입니다. 두 번째 그래프는 글로벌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의 성장을 표현합니다. 그중 특히 분홍색 막대인 모바일 헬스케어가 과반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병원에 가기보다 집에서 스스로 건강을 관리하고 문제를 예방하는 홈케어와 개인 맞춤형 의료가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고령층의 구강 건강 증진에도 이를 활용할 수 있을까요? 저희의 가설대로 정말 많은 분들이 구강 건강에 관심이 있는지 직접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부산 백병원에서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진행하였는데요. 설문조사 결과 반 이상의 어르신들이 치과에 가지 않고 구강 진단을 받을 수 있는 기기가 있어도 사용할 의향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치과 가기 번거롭고 매달 진료비를 납부하기도 부담된다고 말씀하셨지만 아무래도 디지털 제품을 낯설고 어려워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즉, 구강관리에 있어서 노인분들이 디지털 제품을 스스로 활용할 동기가 아직은 부족했습니다. 저희는 연령대를 낮춰서 삼십 대, 오십 대를 대상으로 한 번 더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고령층의 사용 동기 부족 문제를 해결할 답을 여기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식 세대의 경우 약 칠십 퍼센트가 부모님의 치아 건강을 책임지는 기기가 있다면 사드릴 의향이 있다고 대답한 것인데요. 이들은 부모님의 구강 건강에 그 누구보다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현재 신경 쓸 수 없는 주요 이유는 시간적 여유가 없고 부모님과 떨어져 살기 때문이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부모님을 향한 잘해드리고 싶은 마음, 부모님에 대한 애정과 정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능력도 있는데 아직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다면 저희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가 도출한 인사이트입니다. 고령층의 구강 건강을 잡는 키는 자녀 세대에게 있습니다. 바빠서 부모님의 건강을 매번 챙겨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힘든 이들에게 안도감을 제공하면 어떨까요? 자녀 세대가 믿고 맡길 수 있는 구강관리 효도 상품을 판매한다면 넘쳐나는 구강 관련 제품들 사이에서 틈새 시장을 공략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십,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자녀들을 타겟으로 잡으며 동시에 고령층이 사용할 수 있는 구강관리 효도 상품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전동 칫솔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전동 칫솔은 원래 구강 관리가 힘든 장애인이나 고령층을 대상으로 기획된 상품입니다. 따라서 칫솔모를 카메라 노드와 교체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구강 모니터링 전동 칫솔을 제안합니다. 기존의 치아 모니터링 기술을 갖춘 짜미고와 같은 서비스는 입안 깊숙이 촬영할 수는 있지만 순수하게 카메라 기능을 제공하여, 카메라 기능만을 제공하여 이를 통해서는 고령층을 유인하기 부족했습니다. 전동 칫솔과 원데이터의 치아 모니터링 기술이 합쳐진다면 기존에 없던 획기적인 아이템을 개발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개발된 저희의 구강건강 올인원 플랫폼 덴티마이를 소개하려 합니다. 어플의 주요 기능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치아 상태 촬영 후 리워드를 제공해 고령층에게 이용 동기를 만들어줍니다. 이 리워드는 저희 어플 자체의 온라인 상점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생활습관 체크나 치과와 연계한 행동 처방 등 부가 서비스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구강 모니터링 촬영 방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의 안내에 따라 방법이 제시되고 촬영이 진행될 때는 스마트폰으로 실제 촬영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강 모니터링 데이터 분석이 완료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구강 상태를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질환 발생 여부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이아포의 사진인데요. 이아포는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치아 모니터링 어플입니다. 그런데 이아포는 사전적인 지식과 충치 발생 여부 확률만 제시하는 것에 비해 저희는 치아 모형과 실제 사진을 제시하여 문제점을 시각화하고 구강 대표 위험 질환을 파악하여 그 위험도까지 함께 분석해 줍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치트키만의 서비스를 제시하려 합니다. 구강 건강이 심각 단계라면 어플을 깔고 가족 인증을 한 보호자에게는 푸시 알람이 뜨게 됩니다. 부모님들은 건강 문제가 있어도 자식들이 걱정할까 말씀을 안 하시다가 나중에서야 온 가족이 알게 되는 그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치아는 단 일주일이라도 방치하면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치트키가 똑똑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덴티, 아, 덴티마이를 통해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는 온라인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음으론 저희 나인 캔버스인데요. 시간 관계상 일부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홈쇼핑과 live commerce 등을 통해 마케팅을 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리워드 제공 및 스토어를 통한 이용자 lock-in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가치 제안 면에서는 치아 모니터링 서비스를 통한 부모, 자녀 간의 유대감 형성, 또한 정확한 에이아이 분석 기술을 통한 가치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저희의 수익 구조입니다. 노란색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저희의 인컴 라인입니다. 자녀가 부모님을 위해 제품을 구매할 때 일 차적으로 제품 판매 수익이 발생합니다. 또한 전통 칫솔은 칫솔모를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하므로 이 칫솔모의 판매에 따른 정기적인 수입도 기대가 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 구강 데이터가 축적되면 저희는 주황색으로 표시된 새로운 인컴 라인이 추가됩니다. 추-, 축적된 환자의 구강 데이터는 치과 병원이 환자를 진료하는 데 더 수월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플랫폼을 구축하고 치과로부터 구독료를 받는 형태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데이터는 연구기관이나 각종 기업, 정부에 판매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스와트 분석에서는 시간 관계상 약점과 위협 부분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모델은 초반 수익이 제품 판매에만 집중되어 있어 수익성이 비교적 높지 않다는 점과 해외 시장 진출 시 한국에서 통용되는 효도라는 개념이 소구되기 힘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위협은 유사 제품 개발이 쉬워 레드오션의 위험성이 있으며 줄어드는 효심으로 인한 저희 제품의 장기적 수익성 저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전망입니다. 덴티마일은 고령층의 구강을 체크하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아이부터 노인까지 온 가족의 구강을 촬영 및 기록하는 온가족 구강검진 서비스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데이터를 통한 다양한 사업 확장을 계획하, 계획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이상하지 않은 그날을 바라며 원데하라 팀 최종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덴티마일인가요? 치트키인가요?
아, 저희 덴티마일입니다.
그 중간에 나오는 치트키는 뭔가요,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저희 예전의 이름인데.
그죠?
죄송합니다.
예전, 예전 때 들었던 이름 같은데, 아, 그, 이게 수정이 아직 안 된 거죠. 덴티마일로 알고, 알면 됩니까?
아, 네네.
아, 그러면 지금 사업 모델이 그 전동 칫솔 모와 카메라 노드와 이걸 활용할 수 있는 앱이 전부 제품이 되는 겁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그 중에서 카메라 모, 노드는 반영구적 사용이고 전동 칫솔모는 소모품이니까 지속적인 판매가 이루어질 거고, 그러면 그 직접 구강 상태를 촬영하는 거는 고령층 당사자가 되는 거고, 보호자는 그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되어 있는 위험 수준을 알림받는 정도로 그렇게 활용이 된다. 그렇게 정리가 됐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음, 혹시 아, 아, 아닙니다. 그 스왓 분석을 마지막에 배치한 이유가 있습니까?
어, 스왓 분석이 저희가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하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마지막에 배치했습니다.
네. 아, 보통은 스왓 분석을 통해서 이 그 향후 전략에 대한 것들을 조금 도출을 하는데 순서가 굉장히 낯설어가지고 혹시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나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앞서 분석, 앞서 제시했던 전략들을 결국은 마지막에 스왓 분석이 약간 좀 전략을 조금 사-, 이렇게 뭐라고 할까, 돋보이지 않게 하는 것 같아서 향후에 또 기회가 있다면은 저런 배치 같은 것도 조금 신경을 썼으면 좋겠고요. 어, 아닙니다. 다른 질문은 뒤에 두 분께서 다 하실 것 같으니까. 예.
예, 잘 들었습니다. 이 앞조하고 거의 비슷한 주제인 것 같은데요. 어, 아마 다음 주제도 비슷한 주제인 것 같은데, 이제 여기는 이제 고령자를 대상으로 했다는 게 이제 차별화가 되는데, 이 고령자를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카메라를 써서 사진을 찍어 보겠다 하는 건데, 아까 서론 부분에 말씀하셨잖아요. 실제 고령층의 사용 의향이 있을 것이냐? 없다라고 답변을 받았죠. 별로 없, 없다. 왜? 이유가 모니터링 너무 복잡하다. 굳이 복잡해서 내가 쓸 수 있겠냐, 그런 두려움이 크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층들이 이걸 난 사주고 싶다. 실제 사주도 뒤쪽에 이제 앱에 대해서 이제 실제 사용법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셨는데, 개구기를 끼고 입을 다물어 사진 찍고 입을 또 크게 벌리고 뭐 뭡니까 삼십 초 기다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마 성인인 제도 저도 하면은 아마 좀, 좀 이걸 따라하는 좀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 노년층들이 이렇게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이냐. 결국에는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어, 노년층들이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런 이거 시나리오를 제시하셨, 하셨던 건가요?
어, 저희가 처음에 아까 이아포라는 어플을 설명드렸는데요.
어떻습니까?
해당 어플에는 기계가 안, 어, 내장되어 있지 않고 그냥 휴대폰 카메라로만 사진을 찍는 시스템입니다. 저희가 이 어플로 사진을 한번 찍어봤는데 휴대폰 카메라로는 저희가 어, 입안 깊숙이 구석구석까지 사진을 찍기가 어렵다고 판단했고 입을 과하게 크게 벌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플을 사용하면 입을 조금 오히려 덜 벌려도 사용하기 편하실 거라고 생각했고 어플 화면에서 실제로 촬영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정확하게 촬영되고 있다는 확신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답변을 좀 다른 방향으로 답변하셨는데, 실제 노인층들에게 이걸 제공하셔가지고 노인층들이 이 시나리오대로 쭉 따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는가요? 그렇게 답변을 받아보셔서
어, 결국엔 사용 방법이 이렇게 부담되지 않는다면 기존의 어플에 비해서 사진 촬영을 하는 방식이 부담되지 않기 때문에 기존 시중에 있는 어플보다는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편할까요? 그냥 카메라, 핸드폰, 스마트폰으로 한번 그냥 찍고 마는 게 편할까요? 이게 삼십 초 계속 기다려야 되고 개구기도 깨야 되고 뭐 이렇게 복잡한 과정이 있는데, 결국에는 원점으로 돌아가서 노인층들이 복잡하게 굳이 내가 이렇게 해주는데 굳이 내가 이렇게 따라 해야 되느냐? 결국에는 또 원점으로 돌아가는데 어떻습니까? 실제 노인층들이 이렇게 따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가요? 실제 이게 결국에는 노인층이라는 디지털 소외계층인데 장비 사용도 뭐 쉽다고 하십니다만은 그냥 번거롭게 느껴지고, 이를 통해서 또 앱을 통해서 또 결과도 봐야 되고 앱에 대한 접근성도 아주 떨어지는 그런 대상인데.
어, 사용 방법을 초창기에 자녀가 노년층에게 선물하는 개념의 제품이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부모님들에게 이러한 제품을 선물하면서 사용 방법을 알려주신다면 어, 그 과정에서 오히려 유대감을 쌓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뭐 유아이라든지 조금 더 직관적으로 잘 보일 수 있는 음, 사용에 대한 편의성이 점점 더 고민이 되면 어, 지금 생각하시는 부분은 그 대상층은 아날로그 세대를 지금 타겟으로 삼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쉬워지면 사실 뭐 아날로그 세대, 디지털 세대 이렇게 딱 뭔가 명확하게 구분을 짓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대상층이. 우리 뭐 예를 들어서 이른바 그 신중년들 그런 부분들은 나이는 있으신데 디지털에 굉장히 익숙하신 분들도 있으시죠. 그래서 이제 조금 그 레인지를 너무 아날로그 세대 이렇게 딱 한정 짓는 것보다 어, 점점 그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목표 고객만을 대상으로 지금 타겟팅을 하셨고 어, 그런 뭐라고 잠재 고객이라고 해야 되나요? 일반 고객들에 대한 어, 수요층을 조금 더 넓혀가고 대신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조금 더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편한, 또 사실 고령자분들도 몇 번 처음에 시도가 힘들지 또 사용하시다 보면은 또 익숙해지시면 잘 하실 수 있으니까 거기에 따른 이제 뭐 매뉴얼 이런 것들도 잘 고민을 하시면 더 좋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잘 들었습니다.